때 이제 한국어처럼 을, 이가 혹은 다양한 접사들을 사용을 해가지고 뭐 기본적, 인, 기본적, 기본 인권이라는 인류의 권리 이것처럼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로 변형할 수 있는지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럼 한번 볼게요. 자, sit 같은 경우에는 자, 권리 이죠. 그대로 명사 형태 변화 없이 그대로 바로 내려왔어요. 권리 명사. 그런데 มนุษยชน 같은 자, 인류라는 단어는요, 최소 형태소로 나눌 수가 있어요. 바로 이 มนุษยชน은요, มนุษย์이라는 인간이라는 명사와 ชน이라는 무리로 이렇게 최소 형태소로 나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มนุษย์ กับ ชน으로 나누어진다. 인간, 무리로 최소 형태소로 나눠 보았어요. 어, 형태가 일어난 것처럼 보이죠. 형태 변화가 일어난 것처럼 보이지만 이것 또한 품사적 기능으로는 명사이기 때문에 품사적으로 무엇을 수식할 수 있는 어형이나 형태 변화가 일어난 것은 아니에요. 단지 이 มนุษย์ กับ ชน, ชน이라는 인간과 무리라는 이 두 개의 명사가 그냥 복합이 되어서 มนุษยชน이라는 인류라는 적인 의미를 가진 인류라는 단어의 의미로 재탄생한 것뿐이에요. 그래서 이제 มนุษย์ กับ ชน으로 형태소를 나눌 수 있고 인간, 무리 똑같이 명사이다. 자, ขั้นพื้นฐาน 같은 경우에도 최소 형태소로 나눌 수 있다. 바로 어, 이렇게 ขั้น 하고 พื้นฐาน하고 나눌 수 있다. 그러면 ขั้น 같은 경우에는 단계, พื้นฐาน 같은 건 기초, 기본, 이것 또한 명사이다. 하지만 มนุษยชน처럼 복합 명사이냐? 복합 명사는 아니에요. ขั้น과 พื้นฐาน이라는 의미를 가진 명사를 수식을 할 수 있도록 묶어서 하나의 의미를 만들어준 것 뿐이에요. 이걸 최소 형태소로 풀면은 각각 ขั้น 단계와 พื้นฐาน이라는 단어의 명사들로 독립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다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สิทธิ์, มนุษย์, ชน, ขั้น, พื้นฐาน을 최소 단위로 이제 잘라 보았는데 이를 다시 최대 단위로 한번 묶어서 보면은 과연 이게 품사적으로 어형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명사 일, 권리는 그대로 내려왔어요.